들리아 제주도에 귀신들 사는데 있는데 갈래? 어디? 제주도에 귀신들 어. 사는데 있어. 귀신? 귀신 귀신. 귀신 뭐요? 마. 오 닷. 냐마. 응? 그 귀신들 사는 곳이 있어 여기 유명한 듣죠? 곳. 응, 래와 대박. 오 무서워 봐이말 못해 음. 이만 뭐 있어요. 꺼마 거, 얼마나 이팅 티커. 이만 내 말엔 된다 티반대 m s 비어... b 어. 마디테어. 어, 엠 m n g 거기 귀신들 사는 곳이야. 갈래? 응. 나비야 문 ì 엠 m 응. s á 나 g nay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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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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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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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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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골라나는 데 내가 그래 된 거야. 아, 도로막 올라가는 거 있잖아. 아. 릴리 딜리. 쌀 챙겨 쌀. 쌀. 아, gạo. 아다워 언니, 쌀 어디 있어요? 어, 쌀다 아, 그때 다 썼는데. 릴리쌀 있어야 되는데. 귀신 귀신 있으면 쌀뿌려야 돼. 어, 이렇게? 어. 소금 아니야, 소금. 소금, 소금. 소금. 딜리야? 네. 그꼭 챙겨야 돼. 이거 장난 아니야. 어. 소금이랑 쌀꼭 챙겨야돼 쌀만 있으면 소금 돼 소금 없어요 쌀이랑 소금 그 허브솔트라도 챙겨 릴리야 허브솔트라도 챙겨 이거? 어. 응 릴리 네 챙겼어? 응. 소금? 네. 어디? 봐봐 어 이거 가면서 길에 뿌리면서 가야돼 아니면 귀신 달라붙는다 진짜? 어디 남꽁 꺼니 바이 컴 꺼? 음릴라 마디 테오엠 디엠 바이냐 암유 테나옴 Ở Việt Nam thì làm như thế nào? Không biết Không biết hả? À. Không có cái là em phải bỏ sô cơm như này Ờ, à, nhưng mà cái này sô cơm không đúng mà Cũng là sô cơm mà Không phải là Không phải là nguyên chất mà Cái này là có màu đen rồi Không sao, hút chút cũng vậy Em không biết đâu Anh chỉ cho em mà 나도 도깨비 도로 가는 거 거의 한 20년 만인 것 같은데. 전 처음 가봤어요. 릴리야, 언니 한 번도 안 가봤어 여기. 옛날에 무섭다 들어서 언니 무서운 거 싫어하잖아. 아니 응. 안 가요? 언니 좀비도 싫어하잖아. 응. 오늘 처음 가는 아, 릴리 또. 너 혼자 잘잔다며 Nhưng <목소리> mà hai mươi năm 이 là n ó i là thì lúc ngủ thì hơi h 뭔가? 오늘 어늘 같이 가요. 미안해 들으 <laughs> 혼자 잘 잔다면. 님아. 안꿈 깜짝 놀아도 껌아 할 건냐. n 제주 thường n ó 귀신 붙으니까 그 소금 뿌려서 털어 줘야 돼. K 전통 귀신 달라 붙어서 소금 이렇게 뿌려서 떨어뜨려 줘야 돼. 그래서 이렇 저는 커요. 중간에 내릴게요. <laughs> 음. 리 둘이 갔다 와요? 아니 <laughs> 응. 아. 언니 무서워 <laughs> 아니 놀라는데 아니, 손 쎄쭈? 아 여기 아디 구멍? 안 안하? 응. 어, 그래도.. 안안 쎄쭈? 아, 안, 안안안 사장님 먼저 대 <laughs> <데이터나>. 그래도 <laughs> 릴리야 낮에 가서 어, 그나마 스타일, 괜찮아 다 때가 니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응. 안전벨트 매고 가자 네 뺐어요 뺐어요 뺐어? 맸어? 네. 어디? 여기 오 희한하게 뺐어 릴리야 그거 아니야 그거 흐으 <laughs> <laughs> <이사>, 아니 으으으으으 <laughs> 아니야 으가아니으으 <laughs> 아니 아니 <웃음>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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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니 <laughs> 뭐야 뭐 이상하게 매고 있어 릴리 <laughs> 참 처음다 이거 입고 있어 무서워서 됐어 됐어 아, 무서워서 아 무서워서 안전벨트 아 메는 법도 까먹어버렸네 <laughs> 거의 다 왔거든? <왔구나>? 네 <laughs> 분위기가 굉장히 흐리구만 음산, 음사, 음산해 스산하구만 와 여기 나무 흐려요 흐려? 어 오늘 날씨가 더안 좋네 하필 느낌 흐려요 어이? 서치새우 디 내려온? 응 어때? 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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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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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때어 아저 차도 그래서 뒤로 가고 있고 와와오 오, 오, 오. 오, 오, 오. 신기하다 진짜 오. 신기하다 그 처음 봐. 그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야 와 어, 아, 네. 아무것도 안하잖 사기친 거 아니에요? 뭔 사기 릴리, 소금. 여기. 꺼내야지, 뭐해. 어. 소금, 소금. 야, 핸드크림이아 소금. 아까 뿌렸어? 어, 뭐? 아까 뿌렸냐고. 아니요. 왜안 뿌려? 삐나, 이하 어. 안다 고놔일다 기대, 아까 뿌려야지. 아니면 이따가 너, 귀신 따르면 어떡하려고 아. 안 널탔나. <음> 어. 여기 오르막이지. 음. 어? 올라가는 길이잖아. 뭐죠? 뭐죠? 응. 엠히 아, heu heu. 라비 훅 lên 안전선. em em ngồi đi. ngồi xem đi. ngồi xem. 릴리. em biết cái này là gì không? 엉재주. đúng rồi. 엉재주는 nhưng mà cái này cũng là mã luôn. cái này là mã. 응. Nhưng mà là boss, nhưng mà ma tốt đúng không? Đúng Bảo vệ che chú. Em ngồi đi, ngồi đi. Ngồi xem đi. Ờ, à, ngồi xem đi, ngồi xem đi. <cười> <cười> anh mới anh anh mới post đúng không? Jelly, sô cơm sô cơm sô Sô 콜라, 좋아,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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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간다. 콜라에 간을 치네 이거. 아니 릴리 잘 봐. 잘봐어 소금 빨 뿌려 릴리 안돼 타. em hỏi nếu mà h ô n a này muốn ngủ với mà h ị em k h ô n làm em hỏi người khác à. nếu mà những người không tin thì không sao nhưng mà những người tin thì phải làm c h ư Không, anh làm gì em em Bỏ nha Ok Không thì má đi theo mà, chắc chắn Ok ok

nha, <laughs> ít ta khai tết sốt bưởi à? Lúc đi cũng okay. lúc về cũng làm em bảo. Anh nhìn đi đâu có ai mà không? Không người ta tại vì người ta cũng làm rồi. Lúc nhưng mà <laughs> lúc đi nhưng mà lúc về thì em phải làm nha. <laughs> em quay em hỏi nha.